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진행하게 된 라키아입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발로란트 경제편 시작합니다.
공략노트.
발로란트는 게임 내에서 매판 총기를 사는 경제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경제 시스템은 라운드를 이기거나 지거나 kill을 하거나 스파이크를 설치하거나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 cred라는 화폐를 매판마다 얻습니다.
연패하니까 더 많이 줘요. 개꿀.
그건 니가... 오늘은 이 개념들을 써먹는 것을 배워보겠습니다.
공략노트.
첫 번째, force buy. Force buy란 돈이 없을 때 혹은 애매하게 남은 돈을 전부 쥐어짜 구매를 하는 것입니다. 예시 상황을 보시죠.
야, 우리 피스톨 졌는데 아끼자 그냥.
닥쳐, force buy해.
그래, 그냥 사자. 어차피 쟤네 피스톨일 텐데.
이렇게 돈이 부족하나 그 돈을 전부 써서 무장을 갖추는 게 force buy입니다. 보통 적들의 무장 수준이 낮을 때 우위를 점하거나 동등한 무장을 가지려는 의도입니다.
공략노트.
다음은 에코. 에코는 아끼는 것, 가지고 있는 돈을 최대한 아끼는 것입니다. 예시 상황 보시죠.
형, 나 그냥 밴달의 경량 살게.
아니야, 그냥 에코에 이판 지면 단판도 져.
이 어린 것이 돈 쓸 궁이나 하고 아껴 임마.
이런 식으로 돈이 애매하거나 없는 상황에서 한번 아껴 다음 판에 총을 뽑는 상황입니다. Force buy와 정반대되는 말이기도 하죠. 그리고 사이트를 막는데 필수인 주요 스킬 같은 경우는 꼭 사놓아야겠죠?
해, 나는 단판에 풀템 뽑을 거지롱.
공략노트.
이번엔 full buy입니다. Full buy는 간단하게 말해 완전 무장, 가지고 있는 여유로운 돈으로 총, 스킬, 방어복을 꽉꽉 채워 구매하는 상황입니다. 상황 보시죠.
내가 얼마를 가지고 있었더라.
할배요. 빨리 full buy 해요. 이번 판 꼭 따야 해요.
나 오퍼에 풀갑 살게. 셰리프 좀 사줄 사람.
좋아, 이 판 꼭 따야 돼.
이렇게 아군이 꼭 막아야 하는 상황, 라운드에 요청하는 것이 이 full buy입니다. Full buy가 나오려면 돈 관리를 잘해야겠죠?
공략노트.
마지막으로 half buy. Half buy는 절반, 그리고 구매, 반만 구매하여 아군이 가지고 있는 돈을 다음 판도 되도록 남기고 총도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야야, 단판 돈 나와야 해. Half buy 하자.
나 경량의 밴달은 나와.
나도.
이렇게 지더라도 다음 판에 또 총이 나오는 상황이 나오기에 full buy와 반대되게 총력보다는 필수로 막을 부분만 막아준다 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공략노트.
이렇게 구매 상황과 자금 현황을 파악해 우리 팀이 어떻게 사야 하는지 주장하고 자금 상황을 관리해 보세요. 이 snowball이 크게 돌아옵니다. 오늘 배운 이 요소들을 통해서 게임을 하며 내가 어떤 경우에 사야 하고 어떤 경우에 아껴야 하고 상대의 자금은 어떻고를 참고하여 게임 속에서 이점을 가져가 보세요. 여러분은 밴달과 팬텀을 들고 있겠지만 상대는 스펙터, 셰리프 같은 총을 뽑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 이 자금 snowball이 여러분들의 게임에 큰 영향을 줄 겁니다.
이래서 맨날 돈이 없었나.
아군이 요청하는 그리고 상황에 따른 구매 전략을 짜서 게임에서 이겨보도록 합시다. 그럼 여기까지 공략노트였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그래서 또 다음 안 알려주고 간 거요.
팀워크.